경문을 한번 읽고 이 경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부인과 자식이 있는 집에 묶여 있는 것이 사람이 감옥에 묶여 있는 것보다 심하다. 묶여 있는 강도가 더 강력하다. 왜? 둘 다 묶여 있긴 한데 하나는 자발적으로 묶여 있고 하나는 이렇게 강제로 묶여 있으니까 한쪽은 도망갈 틈만 노리고 벗어날 틈만 노리고 있고 한쪽은 그 틈 자체를 찾지 않으면서 묶여 있는 거다. 그러니까 묶여 있는 강도로 치면 훨씬 더 강하게 묶여 있는 거죠. 감옥에 묶인 사람은 풀려나고 싶은 바람이 있지만 부인과 자식에 묶인 사람은 멀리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 사랑하는 마음이 성적 대상에 머물고 있으니 어찌 그로부터 불임당하는 일을 꺼리겠는가. 그래서 이쪽에 이제 한번 빠지면은 이래 막 위험한 일도 하고 뭣도 하고 이렇게, 그죠? 많은 게 있어요. 이렇게 그런 일들도 평범한 사람들 속에서는 그런 일까지는 없겠지만은 이 별을 따오라 그러면 이제 별을 따는 시늉은 해야죠. 여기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이걸 벗어날 수 있습니까? 하고 이제 보통은 묻거든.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 상태에 한번 들어가면 못 벗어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러니까 부처님이 비유를 하나 들어요. 만일에 이런 경우라면 어떻겠느냐 하고, 사람이 이 건장한 사람한테, 이제 남자한테 그 나라의 최고 이제 미인들을 쫙 이렇게 이런 홀에다 이제 꽉 채워놓은 거예요. 그래, 그러면은 이쪽으로 봐도 눈이 돌고 저쪽으로 봐도 눈이 돌아갈 만큼 대단한 이제 여인이면은 이제 미남들을 이렇게 쫙 뿌려놓을 수 있겠죠. 그래 놓고 그 다음에 이 기름을 이렇게 하나 가득 채운 그릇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옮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제 칼을 딱 빼들고 있는 사람 하나를 붙여요. 한 방울이라도 흘리면 목을 쳐라. 바로.
그러니까 옛날 시절에는 왕이면은 그 명령이 가능하겠죠. 그쯤 되면은 어떨까요? 이게 그런 사람들에게 정신이 팔려서 이게 기름을 한 방울이라도 흘릴까? 안 그러면은 기름 한 방울이라도 안 흘리려고 그런 주변의 것들에 대해서는 잊어버리고 지나갈까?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지나간다고 하면. 그렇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죠. 그렇듯이 정말 이렇게 추구하는 것이 선명하고 그리고 그것이 생사가 걸려 있다는 거, 이것을 크게 자각하면 자각할수록 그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이런 이제 비유를 한 게 있습니다. 자, 비록 호랑이 입에 들어가는 정도의 위험이 있어도, 이게 세상에 많은 그 영화가 보면은 이런 이 애정 관계가 맺어진 사람을 위해서 호랑이 입에 뛰어드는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런 거를 영웅담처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인연이 있으면은 그런 호랑이 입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제 그런 마음을 갖게 되고, 그리고 그 중에 성공률이 90%가 아니라 영화는 항상 성공률이 95% 이상이지만은 현실은 이제 그 95%의 실패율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마음이 달게 복종합니다. 처음에는 뭐 이렇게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불임을 서로 다, 부리고 불임을 당하고 부리고 불임을 당하고 이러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차츰 차츰 조금씩 익숙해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이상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익숙하다 나중에는 그게 그냥 당연한 거야. 한 번은 어느 분이 제가 이제 어디 초대를 받아서 갔는데, 예전에 이제 이게 출가를 했다가 환속을 하신 분인데, 그분이 이제 이렇게 결혼해서 살고 있어요. 근데 보니까 뭐 이렇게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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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를 이렇게 그 잔소리라는 거 있잖아요. 그걸 막 하는데 그래서 갸우뚱한 거예요. 이제 우리 출가자 같으면은 전혀 이게 듣고 용납할 수 없는 많은 이게 선을 넘어가거든.
그러니까 왜 이 자존감의 밑바닥까지 건드리는 그런 이게 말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러다가 이거 먹어요 하고 챙겨주니까 해 하더라고. 아, 저거구나. 그래, 이제, 그게 이제 여전히 의문이 남아서 어떤 분한테 물어봤더니 그냥 우리 사는 게 그렇습니다. 그냥 이렇게 그런 소리가 이렇게 쭉 해도 그 소리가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들립니다. 특별하게 강하게 강한 자극으로 막 이렇게 하는 소리가 강한 자극으로 오지 않고 그냥 평범한 <laughs> 소리로 들립니다.
자주 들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자주 들어서도 그렇고, 이 참새의 하루, 거기에 보면 그런 가사가 있대요. 마누라 바가지는 사랑으로 부르는 뭐로 부르는 사랑의 노래인가 뭔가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게 있나 봐요. 자, 어쨌든 이렇게 호랑이 입에 들어가는 위험이 있어도 마음이 달게 복종하고 따르는 상태에 있게 된다. 그러니 전혀 꺼릴 일이 없죠. 그런데 여기에서 문장으로 보면은 투니 자익이니까 진흙을 던져 스스로 빠진다. 이게 글자를 잘못 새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흙을 던져 스스로 빠진다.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어디에 던져요? 몸을 이렇게 늪에 던져서 스스로 이렇게 가라앉는다. 이제 이런 얘기겠죠. 결국 진흙 늪에 몸을 던져 스스로 가라앉으니, 그렇게 자꾸 이제 이렇게 이게 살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그래요. 더 이상 돌이킬 방법은 없고, 사는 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제 어쩔 수도 없고, 이게 뭔가 나이가 들고 이제 이 60이라는 나이가 내 주변에서 얼찡거리기 시작하면 오묘하게 이제 이 동력도 떨어지고 막 이런 게 있거든. 그때쯤에는 세상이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건 마치 늪에 이렇게 이게 빠져서 손발을 마음대로 놀릴 수 없는 것처럼 무거워지는 마음들도 있고, 또는 상황에 제대로 묶여 있으면은 이런저런 인연 상황에 되게 묶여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버릴 수 없고, 인연에 묶여 있는데 버릴 수가 없어요. 어떤 분은 이제 남자가 좋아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자하고 연애하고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살다 보니까 결혼해서 이제 분가를 안 하고 시댁에 들어가서 사는데, 시어머니하고 같이 사는데, 한 3시쯤 되면 문을 두드린답니다. 시어머니가. 이게 아직도 자니? 이제 이게 관계에 얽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한두 번 늘 그렇고 이러면은 이제.